제가 그동안 열심히 유튜버를 해왔지만은 또 개인적인 신년 때문에 자동차를 사지 않고 버텼었거든요. 지만 이번에 40만 돌파를 눈에 앞두고서 바로 이번에 제가 자동차를 장만했습니다. 드디어. 근데 사실은 제가 산 거는 아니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께서 저희에게 식사도 사주시고 그 다음에 무려 자동차를 선물해 주시다는 말씀을 하셔서 좀 돈이 많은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자동차도 받고 밥 먹으러 왔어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그 뭘까요?
만나러 볼까요? 차 준다고 제가 해서 밥 사주고 사준다고.
아, 예. 아, 예. 아, 안 돼. 저거예요. 저거야. 아니, 차, 좋은 게 아니어서 너무.
너무 깨끗해. 아니에요.
아,
역시 슈퍼개미라서.
연식에 비해서 깨끗하긴 해요.
진짜.
오늘 타고 오는데, 아, 차 너무 잘 나간다. 그냥 생각.
그럼 선물로 받은 제가 한번 자동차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와 보세요.
닛산 티아나.
닛산차야, 닛산차.
그걸 그대로 갖고 와서 약간 요거 해가지고 한 거예요.
아는 척해, 빨리 아는 척해. 알지?
차에 내가 볼 때는 대신 관심이 없으셔.
네? 네네.
차에
관심이 별로
아,
관심이 없으셔.
없어가지고 이 친구.
몰라요, 저는 사실.
<laughs>
당시 풀업이었고요. 그러면 왜 문을 잠갔어? 열었어요. 자기가 다 잠갔네. 아, 그래? 아니, 그리고 당시에는 내장이
진짜 깨끗하다.
그때 당시에는 하여간 소나타랑 비교했을 때 되게 괜찮았었어요.
너무 깨끗해요. 실내도 하셨어요?
아니, 실내는 안 했어요.
근데 평소에 되게 깨끗하게 쓰시는구나.
원래 좀 깨끗하게 쓰는 편이긴 해. 그리고 많이 타긴 했는데, 아, 근데 일본의 그 QC, 일본의 그 품질 그거는, 아, 이거 고장이, 뭐, 고장 내지는 무혈성이 한 번도 없었어.
전혀. 품질. 진짜요?
완벽했어. 오늘 타고 오는데도 처음에 신차 느낌 그대로.
아, 이거 주시는 거예요, 정말로?
아, 그냥 가져요.
괜찮아요?
아, 그럼 내가 좀 타다가,
예.
아니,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그 줄만 하는 거예요, 진짜.
아니, 아니에요. 너무 좋아요.
하이패스 카드 받아서 꽂으면 돼요.
네. 아, 하이패스 단말기도 있어요?
아, 단말기 있어요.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아, 단말기 형님 쓰세요.
아니야, 우리 보통 요새 신차들은 다 달려 있어요.
내장돼 있나? 아, 그런가?
내장돼 있어요.
그런가? 제가 차를 안 사봐가지고 제가.
일본에 내장돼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는 좋은 거 아이나비 거 좀 좋은 걸로 달려 있어요.
아.
메모리 용량도 넉넉해. 그래갖고 열린 닫힘이고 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형님.
그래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줄만 하니까 준 거야.
이게 몇 년식인지는 잘 몰랐는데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2006년도더라고요. 이 얘기하면 자꾸 2016년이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 아닌데 2016년 아니고 2006년이에요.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2006년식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어떤 그 컨디션이 정말로 제가 새 차를 조금 안 해서 그렇지 컨디션 정말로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그리고 잔고장도 하나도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여러분 좀 모터쇼에 미녀가 빠지니까 조금은 심심하죠. 저기 우리 레이싱 걸 한 번만 좀 들어와 주세요. 아유, 섹시하다, 섹시해요 아주.
섹시 혀다, 섹시 혀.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제 예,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외관이 너무나도 깨끗하고 정말 잔고장도 하나도 없이 잘 타셨다 그러는데 제가 봐도 잔고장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한 달 넘게 거의 두 달 좀 못되게 지금 타고 있는데 너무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는데 이게 LPG 차량이거든요. 같이 한번 차 내부를 들어가가지고 한번 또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자동차 여러분 무슨 풀옵션인가 고급형인가 뭐 그렇대요. 그래서 놀랄만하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 요거 전동이거든요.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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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요거 다 전동으로 움직인다. 요거 웬만해서는 정말로 보기 힘든 최첨단 기능이거든요. 요러한 기능 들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놀랬던 점, 바로 스마트 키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냉철이 형님 혹시 개 키우셨었나요? <laughs> 네, 조금 많이 씹은 것 같은데 엄마 차에는 스마트 키가 없어가지고 항상 키로 이렇게 시동을 걸고 했었는데 역시 스마트 키는 진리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 단점이 없는 차가 어디겠습니까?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우리 냉철이 형님이 주실 때 트렁크 보탄이 고장 났어요. 그래서 트렁크가 열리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있는 것도 이렇게 빼가지고 좀 한 손이라서 좀 그런데 여기 있는 거 키 이렇게 뽑아가지고서 트렁크 열 수 있거든요. 조금 내리면 되거든요. 좀 움직이면 되거든요. 운동을 하라는 어떤 형님의 가르침, 정말로 잘 받들겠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는 이제 키로 열면 요거 이렇게 뽑으면 뽑지거든요. 키로 열면은 되니까 큰 불만은 없어요. 이 정품 핸드폰 거치대를 붙여놓은 것 같은데 이게 자석이라서 근데 핸드폰에 뒤에 이제 철판이 없으면 안 붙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은 이제 노트 2를 생폰으로 쓸 때는 이걸 썼었습니다. 이게 먼지 안 묻게 지금 이렇게 덮어놓은 건데 요게 무슨 개코 나노 어쩌고 뭐시기 해가지고 요게 아주 끈적거리진 않는데 그 반들반들거리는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붙이면 딱 붙거든요. 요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내가 또 아이링 성애자라는 거. 그래서 핸드폰을 폴드 생폰에서 이 노트에 이 링을 붙이고 났더니 요게 좀 붙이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구매를 한 게 이제 구매를 했다기보다는 이제 같이 딸려왔죠. 아이링 사니까 같이 딸려오더라고. 요거 살짝 벌린 다음에 여기다가 걸면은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뽁 하면 뽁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비는 쓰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내비는 요런 이제 내장 내비는 좀 업데이트하고 그렇게 귀찮아가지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참고로 요거 제가 또 짐벌에다 올릴 때 있거든요. 짐벌에다 올릴 때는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는 거 광고 아니고요. 그리고 차 주시면서 같이 주신 거, 고성능 요거 블랙박스 이게 무슨 아이나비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깨끗하니. 아, 이거 뭐라고? 미안해. 어쨌든 뭐 저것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게 아파트 들어갈 때 저희 집은 <laughs> 이런 거 안 써요. 이거 이제 칩으로 해가지고 차단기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아파트 사시는 때는 이런 거 쓰는데 저희 집은 그런 거 없고요. 그 주신 하이패스는 제가 충전을 못 해가지고 하나를 새로 샀는데, 구형 하이패스를 저걸 뛸라 그러니까 유리가 깨지겠더라고. 돌덩이처럼 딱딱해가지고 그냥 하나 위에다 더 붙였습니다. 요거는 태양광으로 충전도 해가면서 그냥 해가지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하이패스 하나 붙여놨고요. 그리고 또 단점이 하나 있는데 또 리뷰다 보니까 또 장단점 확실하게 말씀드려야겠죠. 여기 보시면은 시거잭 요게 망가져 있더라고요. 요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 저 트렁크에는 버튼이 고장났다는 말씀은 처음부터 해주셨는데 요 시가잭이 고장났다는 말씀은 안 해주셨는데, 그래도 아유 뭐 공짜로 주시는데 감사하긴 하죠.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제 충전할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요건 몰랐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뒤에 또 다른 시거잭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를 샀어요. 이거 인터넷에서 샀는데 이게 뭐 고속 충전이 된다고 해가지고 사실 제가 뭐 차알못인데 그 Power Delivery 3.0인가 뭐 퀵 차지인가 뭔가 된다더라고, two port로. 그래가지고 하나는 이제 요거는 라이트닝 아이폰용, 요거 하나는 아이고 충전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러고 보니까 <laughs> 충전하고 있는데 뺐네. 미안해요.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차에서 충전할 때 아주 개꿀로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따가 다시 꼽아야겠네요. 그리고 뭐 뒷좌석은 요즘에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집도 절도 없이 정말로 그냥 이쪽 저쪽 그냥 전전하면서 살다 보니까 사실은 여행 가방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희가 지금은 여행 가방은 없지만 어쨌든 짐이 많아서 뭐 대충 요런 식으로 깨끗하고 안락하고 아주 쾌적하고 넓고 그러한 공간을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이제 LPG 차량이거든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LPG 차량을 타보는데 보세요. 아, 시동 걸면야 백밀러와 자동으로 열려요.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일단은 가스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얘기를 알겠어요. 이 가스비 차량이 연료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들었는데 제가 볼 때는 저렴한 게 맞긴 맞는데 제가 이전에 이제 골프를 엄마 차를 좀 탔었어요. 그 경유차인데 걔는 진짜로 기름을 안 먹더라고. 걔에 비해서는 얘가 조금 먹는 편이에요. LPG가 이제 연비가 안 좋아가지고 이게 훅훅훅 다는데 그만큼 이제 자주 집어넣어야 되지만 그만큼 가스가 좀 싸니까 그래서 가격 대비 이제 주행 거리를 보면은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가스를 자주자주 채워줘야 된다는 어떤 그런 면에서는 살짝 아쉽기는 했지만 공짜로 받은 차인데 제가 뭐 불편할 게 있겠습니까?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하게 잘 타고 있죠 지금. 그래요. 오늘은 백만장자 유튜버 냉철님께서 선물 받은 저의 자동차 한번 같이 한 달 넘게 타본 소감 리뷰를 같이 해보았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이가세요.